안녕하세요. 검단신도시 리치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곧 사전점검을 시작하는 금강펜테리움 삼 차 아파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특히 이 단지는 신검단 중앙역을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이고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 유초중고가 위치하고 있는 학세권 아파트입니다. 금강펜테리움 삼 차 아파트는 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부터 구월 십사일 총 삼 일간 사전점검이 진행되며 입주는 이십오 년 십일월 사일부터 순차적으로 시작될 예정입니다. 총 천사십구 세대 중대형 단지로 삼십 평, 삼십사 평, 삼십팔 평으로 모든 평면은 판상형 구조로 주방과 거실에 창이 있어 맞통풍이 가능하게 설계되었습니다. 금강펜테리움 삼 차는 신검단 중앙역에서 도보 약 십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계양역까지는 단 두 정거장으로 환승 후 공항철도를 이용해 김포공항, 마곡, 홍대 입구 등 서울 주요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. 또한 단지 인근에는 공원과 근린생활시설로 병원, 학원, 마트 등이 입점하고 있습니다. 생활 인프라가 빠르게 형성되고 있어 입주 후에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신검단 중앙역 금강펜테리움 삼 차 사전점검의 집을 보고 판단해 계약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전세 조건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 바랍니다. 그리고 전세를 진행해야 할 소유자분들의 상담 및 매물 접수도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